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상 방수 단열 차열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온새미로 코트 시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옥상에 우레탄 방수가 되어 있다면 투습이 안되기 때문에 모두 제거해야 돼요. 칠 인치 그라인더에 우레탄 제거날을 달아 우레탄을 갈아주세요. 보안경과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먼지가 많이 발생하니 집진기도 필요해요. 우레탄을 제거하면 바닥이 거칠어지는데 칠 인치 그라인더에 평컵날을 달아 다시 바닥을 평평하게 갈아주세요. 온새미로 코트는 일 밀리미터 두께로 시공하기 때문에 바닥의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요. 최대한 매끄럽게 갈아주세요. 옥상 바닥이 미장바닥일 경우는 칠 인치 그라인더에 평컵날을 달아 표면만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마찬가지로 보안경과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 먼지가 매우 많이 발생하니 집진기 꼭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난간 벽이나 수직면에도 바탕 작업이 필요하면 사 인치 그라인더에 평컵날을 달아 면처리를 해주세요. 바탕면 정리 작업이 끝나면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철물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방수빗자루로 먼저 먼지를 깨끗하게 쓸고 송풍기를 이용해서 미세하게 남아있는 먼지도 한 곳에 모아 쓸어주세요. 바닥에 움푹 패인 곳이나 파손된 부분은 초속경 고강도 보수몰타를 이용해서 보수 작업을 해주세요. 일반 시멘트나 몰탈로 보수하면 쉽게 깨질 수 있어요. 초속경 고강도 보수몰탈이 충분히 굳으면 온새미로 전용 하도를 시공 부위 전체에 이 회 발라주세요. 겸용 로라를 사용해서 바르는데 바닥에 충분히 흡수될 수 있도록 듬뿍 발라주시고 완전히 흡수되면 한 번 더 발라주세요. 하도가 완전히 마르면 온새미로 랩핑을 사용해서 코너와 크랙에 보강 작업을 해주세요. 온새미로 랩핑을 종이컵에 반컵 정도 따라서 크랙을 따라 부어주세요. 온새미로 랩핑은 크랙 안쪽으로 흡수돼서 메꿔주는 역할을 해요. 충분히 흡수된 후에 크랙의 크기에 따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난간이나 옥탑 같은 수직면과 닿아있는 코너도 누수에 취약한 부분이니 꼭 랩핑을 시공해주세요.
랩핑이 충분히 마르면 온새미로 코트를 준비해줍니다. 고리를 잡아당겨 개봉하고 뚜껑 가운데를 누르면서 고리에 손을 넣고 잡아당겨 열어줍니다. 안에 비닐이 덮여 있는데 뚜껑으로 누르면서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하면 비닐에 묻어있는 온새미로 코트도 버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온새미로 코트에 조색을 해줘야 합니다. 온새미로 코트는 분말 형태의 천연 안료를 사용해서 조색하는데 일정한 양의 안료에 수돗물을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고 안료를 충분히 풀어주세요. 안료를 분말 그대로 온새미로 코트 통에 넣게 되면 안료끼리 뭉쳐서 잘 섞이지 않고 바닥에 바를 때도 계속 얼룩이 생기니 꼭 먼저 물에 풀어준 뒤 온새미로 코트 통에 넣어주세요. 전기 드릴에 믹서날을 달아 온새미로 코트를 일 분 정도 믹서해주세요. 온새미로 코트 통을 보면 통 안에 묻어서 잘 섞이지 않은 온새미로 코트가 비쳐 보여요. 믹서날을 이용해서 잘 긁어주세요. 다시 오 분 이상 충분히 믹서해주세요. 반드시 전기 드릴에 믹서날을 달아 오 분 이상 충분히 섞어주세요. 잘 믹서한 온새미로 코트를 작은 통에 옮겨 담아 로라가 닿지 않는 부분을 붓으로 발라주세요. 붓 작업이 끝나면 난간 같은 수직면 먼저 겸용 로라를 사용해서 발라주세요. 난간 바를 때 코너 바닥도 로라 한 폭 정도 먼저 발라주세요. 난간을 바른 다음 바닥을 바르는데 시멘트의 미세한 구멍들을 꼼꼼하게 메꾸면서 발라주세요. 로라에 온새미로 코트를 듬뿍 묻히고 한번 묻혔을 때 로라 한 줄씩만 꼼꼼하게 확인하며 발라주세요. 일 차 작업 시엔 두께를 올리기보단 미세한 구멍들을 메꾸는데 집중해서 발라주세요. 온새미로 코트가 두껍게 발리거나 뭉치면 마르면서 갈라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은 다 마른 후 붓이나 로라로 덧발라주세요. 일 차 작업 시엔 은폐가 잘 안돼서 기존 바탕이 비쳐 보일 수 있어요. 한 번에 은폐가 잘 안되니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가 주세요. 난간이나 수직면은 이 차 작업 시에 마무리 짓는다는 생각으로 발라주세요. 바닥은 미세한 구멍들을 꼼꼼하게 메꾸면서 두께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발라주세요.
보통 수직면 이 회, 바닥 삼 회 시공으로 여섯 평당 한 마를 소모하는데 이건 작업하는 방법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사 회, 오 회까지 바르시더라도 반드시 여섯 평당 한 마는 꼭 맞춰서 시공해주세요. 각 횟수마다 기존에 발라놓은 온새미로 코트가 잘 마른 후 그 위에 덧발라주세요. 날씨마다 건조 시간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한 시간에서 네 시간까지 걸릴 수 있어요. 작업 후 이, 삼 일 안에 다시 사용할 로라, 붓, 온새미로 코트는 공기가 통하지 않게 비닐에 싸서 그늘진 곳에 보관하세요. 온새미로 코트를 여섯 평당 한 마를 모두 사용하고 사십팔 시간 이상 충분히 말려준 뒤 온새미로 에어를 시공해줍니다. 온새미로 에어는 온새미로 코트를 보호하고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시공해요. 주제에 경화제만 넣고 믹서기를 사용하지 않고 막대기로 살살 일 분 이상 저어주세요. 온새미로 에어를 로라에 묻히기 좋게 네모난 통에 옮겨 담아 털이 짧은 유성 로라를 사용해 뭉치지 않게 얇게 발라주세요. 온새미로 에어가 단단하다 보니 뭉친 부분에서 갈라져 보일 수 있어요. 온새미로 코트의 기능엔 아무 문제 없으나 보기 안 좋을 수 있으니 뭉치지 않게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 온새미로 에어 시공 후 삼 일 정도 들어가지 않고 충분히 말려주면 온새미로 코트 시공이 모두 마무리됩니다. 온새미로 코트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은 본사나 지사, 각 지역 대리점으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